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 노사랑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그리고 추천해드린 alt 종목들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고요. 비트코인 현재 상황 보게 되시면 55.3K 구간 여기를 뚫는다면 58.7K까지 도전이 가능하다. 만약에 못 뚫는다면 계단식 하락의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54K, 53.7K 다시 재차 두드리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뚫고 올라가 줬어요. 58.7K 근처까지 뚫고 올라가 줬어요. 여기까지. 지금 캔들의 패턴으로 단기 지지가 만들어집니다. 여기 구간. 그러면 57.3K 구간, 57.2K 구간 단기 지지가 있고 56.6K 그리고 56.2K 구간에도 단기 지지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툭툭툭 뚫린다면 여기까지 재차 눌림이 올 수 있어요. 55.6K, 55.1K 구간에 눌림이 나올 수 있다. 그러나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비트코인 상방의 기준은 저는 여기다. 여기가 안 뚫리면 저는 위로 계속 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구간이 54K, 52.7K 구간, 여기 구간들이에요. 여기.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뉴스가 하나 떴더라고요. 미국 해시 레이트 중국 제치고 이제 1위 달성이 됐다. 여기에서 숨겨진 의미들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왜 그렇냐? 미국이 이때까지 해시 레이트 중국에서 뺏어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많이 했다. 그리고 제가 29K 때도 말씀을 드렸고, 미국 은행들에서 매집을 한 거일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도 있고, 미국이 원하는 거는 crypto 산업화예요. 산업경제에 crypto 산업화를 접목시켜서 통제를 하기를 원합니다. 통제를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해시 레이트를 50%에서 60%까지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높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상승은 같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가게 됨에 따라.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올릴 것이고, 그렇게 보유량이나 해시 레이트를 가져간다면 디지털 산업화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아직 상승은 아주 크게, 점진적으로 크게 바라보고 있어요. 상승할 확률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 뭐 팔고 사고 할 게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 내려오면 여기가 안 뚫린다면 좀 매수를 공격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비트코인에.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을 사셔도 되고, 비트코인 위치에 따라 alt들을 매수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비트코인 오르면 alt 불장은 당연시 따라오는 거니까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비트코인 현재상 그렇습니다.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웨이브 코인이 제가 오늘 회원방에서 물어보셔가지고 여기 근처에서 매수해라 라고 했는데, 여기 근처에서 매수해라 라고 추천을 드리면서 매도가는 어디에 잡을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웨이브를 보게 되었는데, 웨이브 지금 좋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 추천드리려고 하는 건데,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계단식 상승 중이에요. 계단식 상승 중이다. 그러면 여기를 또 지켜주죠. 그러니까 39,000원, 39,600원, 38,300원, 여기를 지켜준다면 여기 구간까지 1차적으로 가능해요. 47,000원, 44,000원까지 1차 타겟, 그리고 2차 타겟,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였어요. 54,688. 회원방에서도 여기에서 한 2차 매도가를 가져가라. 여기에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커요. 그렇다면 47,000원, 44,000원에 재매수를 착착착 들어간다면 좋을 것으로 봅니다. 좋을 것으로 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위도 있어요. 웨이브는. 저는 웨이브를 개인적으로 여기 제가 분석을 하다가 여기까지도 가능해 보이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웨이브는 여기를 뚫고 안착해 준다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큰 그릇을 만들었어요. 큰 그릇 보시면 아시겠죠? 큰 그릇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냐? 뚫고 안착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큰 상승이 슈팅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웨이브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지금 제가 추천해 드렸던 종목들 다 그대로죠. <laughs> 면목이 없네요. 면목이 없는데, <laughs> 자, 면목이 없습니다. 왁스란다. 보라 또한 지금 그대로죠. 제가 여기 254, 246 구간에 한번 매도 25% 매도 하라 했는데, 매도하고 여기 재매수 구간은 여기였죠. 어디였습니까? 237, 233, 여기 구간에 재매수를 해라. 여기에서 안착 나오면 뚫고, 여기에서 25% 매도, 여기에서 재매수 착착착 해나가라 했는데 아직 안 왔어요. 아직 안 왔다. 왁스 또한 똑같아요. 왁스 또한 똑같다.
저는 급등하는 종목, 단기 종목들, 뭐 오미세고라든지 뭐 세럼 예전에 하락장 때 돌파 매매 이런 거 위주로 하고, 아니면은 한 코인 그냥 저점에 사서 계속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그냥 수익률을 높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제가 추천드린 종목은 다 오르지 않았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기 375, 370 한번 매도하라 했어요. 왁스. 그 다음 여기 안착을 해준다면 358 부근에서부터 349 자리에서 재매수를 해가라. 재매수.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위에도 있어요. 그 다음 위에도 있는데 일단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제가 밥을 먹어야 돼서 조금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밀크 또한 멤버십 회원방에서 물어보길래 여기까지 왔었어요. 여기. 그래서 여기 지켜주면 한 방 더 간다, 더 간다 라고 추천해 드렸는데 제가 여기에서 팔아라 했어요. 1570. 근데 1565까지 오고 내려갔어요. 참 아까운데 밀크 또한 여기를 지켜준다면 여기까지 재차 상승 가능해요. 밀크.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밀크 또한. 그 다음 왁스 했고, 골드. 골드도 어제랑 별반 차이가 없죠. 어제 골드 여기였죠. 여기 81,000원대였던 것 같은데 그러면 조금 올랐어요. 83,000원, 한 5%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에서 82,900원, 그리고 78,900원에서 분할 매수해 가시면 골드는 제가 보는 기준이 있다 했죠. 보는 기준. 최대 여기까지 한번 끌고 와보시라. 골드는 여기에서 50% 팔고 여기에서 분할 매수 가져가 보라 했죠. 10만원에서 9만 2천원이죠. 2천원까지 분할 매수 착착착. 여기서 50% 판 돈에 여기서 분할 매수 해가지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골드는 도움이 되실 거다. 왜냐하면 비트가 오르면 가장 수혜를 받을 코인이 비트 계열이에요. 비트 계열. 비트 계열이 먼저 수혜를 받고, 그 다음 이제 도미가 뭐 하락을 한다든지 행보를 이어간다면 그 다음 이제 alt들 준메이저 쪽으로 향하고 그런 식으로 되니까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골드 끝났고, 컨텀도 볼까요? 컨텀.
자, 퀀텀 16,000원, 15,000원, 중장기로 제가 들고 가라 했어요. 퀀텀은 중장기로 여기에서 매수 잘해서 분할 매수 잘해서 중장기로 들고 가라 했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서 10% 팔아라 했죠. 10% 팔아라 했고 그 다음 구간 그리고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서 제가 이런 잔파동이 조금 나올 거다. 잔파동이 끝난 다음 한 번에 슈팅이 크게 나올 종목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다고 했어요. 퀀텀도 거래량 수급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굉장히 이런 수급이 계속 지속화되면 큰 힘을 받아요. 큰 힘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제가 33,000원까지 퀀텀을 본다 했죠. 그 대신 여기에서 25% 분할 매도 착착착, 25% 분할 매도 착착착. 그 다음 33,000원까지 여기에서 50%를 팔든 아무튼 소액으로 33,000원까지 가라. 여기에서 매도 한도는 안 오르고 있는 코인들, 아니면 슈팅하고 조금 쉬어가고 있는 코인들, 거기로 이동하는 게 더 수익률이 좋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아무튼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고, 테조스도 어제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어제와 별반 차이가 없는데 테조스는 제가 여기 한번 팔아라 했어요. 여기 한번 팔고 여기 재매수 해라. 그러면서 여기에서 팔고 여기 오면 재매수 해라. 또 여기 오면 팔고 여기 재매수 해라 했던 구간인데, 이 구간들 잘 보세요. 10만 300원이네. 아니에요. 10,306원, 10,087원. 그 다음 여기 96,064, 아, 9,664, 9,402원. 여기에요. 여기에서 팔고 여기에서 재매수 구간이 9,041, 8,943이에요. 여기에서 한번 팔아라 했다. 여기에서 한번 팔고 여기에 재매수하라 했죠. 그 점, 그러고 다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한번 팔아라, 여기 재매수해라. 25%나 25%씩 팔고 재매수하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오해가 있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뚫고 올라가면 어쩔 건데, 괜찮다 했죠. 뚫고 올라가죠. 다음 저항대 부딪혀서 여기 지지 테스트 하러 온다. 그러면 여기에 팔았던 돈은 여기 오면 다시 사면 된다. 왜냐면 저항대는 밀릴 확률이 커요. 저항대가 무슨 의미를 얘기하냐면 개미들이 몰려있는 구간들입니다. 개미들이 조금 몰려져 있는 구간. 그럼 개미들이 몰려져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내 본절 왔네? 매도해야지. 그럼 매도량이 나오고, 그럼 들고 있는 사람도 이 뭐야 이거?
이 하락 시작이야 뭐야 이거. 그러면서 매도를 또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전문가들도 저항대를 보고 여기서는 한번 꺾이겠네 팔고, 뭐 그래서 눌릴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 뭐 호재가 터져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다, 그러면 이 저항대 다 필요 없이 그냥 다 뚫고 가겠죠. 그게 아닌 이상 내려올 확률이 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테조스 했고, 그 다음 뭐 있나요? 왁스 했고, 보라 했고, 제로엑스. 제로엑스 여기 잘 안착을 잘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모습이다. 그렇다면 저희 일단 제로엑스는 여기까지 보여요. 여기까지 보세요. 여기는 뭐 매도해봤자 별 소용이 없다. 그냥 여기에서 매도하고 안착 나오면 여기에 재매수 들어간 게 나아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로엑스. 그러면 그 여기에서 매도할 금액 때가 1552원, 1552원, 1439원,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한 25%에서 50% 한번 해봐요. 50% 아시겠죠? 그래, 안착이 나온다면 여기까지 1385원, 1362원 여기에 재매수 들어가면 더 그 위에도 있습니다. 제로엑스는 일단은 제로엑스 여기 구간 있죠. 여기 구간 중요 매물대거든요. 저번에도 여기를 못 뚫어줬어요. 주요 매물대를 못 뚫어줬다. 근데 요번에 뚫고 여기에서 안착 나오죠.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봐요. 여기가 주요 매물대다. 비트코인 주요 매물대 42K, 40K 뚫으니까 큰 슈팅 나왔죠. 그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주요 매물대를 뚫으면 매수세가 크게 붙습니다. 매수세 크게 붙는다. 왜냐, 주요 매물대가 깨지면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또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크게 붙는다. 그래서 제가 오미세고라든지 테조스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는 종목들 봤던 이유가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퀀텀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18,000원, 19,000원 뚫고 안착 나오면 크게 슈팅 나온다. 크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준비 단계 잘 매수해 나가자, 그런 얘기였고요. 전부 다 그런 얘기고, 아무튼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도 한번 쏘아 올릴 모습입니다. 이더리움이 왜냐면 지금 여기에서 밀렸던 구간, 전고 위치에 닿았어요. 결국은 여기 뚫고 안착 나오면 큰 슈팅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는데, 이더리움이, 그러면 이더리움이 오른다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수혜를 받겠죠. 받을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대한 상관관계가 있어요. 이더리움클래식, 아마 이더리움클래식 물리신 분도 조금 있을 거라 봅니다. 있을 거라 보는데, 이더리움클래식도 제가 추천해서 많이 먹었던 코인 중에 하나죠. 비트코인 29K 때부터 4만원 때부터 제가 추천해드렸던 코인이에요. 비트코인 29K다. 공격적으로 매수해라. 이거 페이크다. 뭐 26K 안 간다. 이러면서 저점 매수 들어가자 하면서 팔아라. 재매수해라. 팔아라. 재매수해라. 팔아라. 재매수해라. 팔아라. 재매수해라. 팔아라. 이렇게 하면서 재매수해라. 여기 거의 다 팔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이더리움클래식 한번 슈팅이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렇다면 여기까지는 슈팅이 한 차례 나올 거예요. 73,000원에서 72,000원 구간까지 한번 슈팅이 나올 것으로 봐요. 그리고 눌림이 나온다면 70,000원, 68,000원에서 재매수로 하시면 저는 굉장히 좋을 거라 보고, 그 다음 여기 79,000원, 78,000원 여기 구간, 아이고 잠시만요. 그 다음 여기를 봅니다. 여기까지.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더리움클래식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조금 더 상승을 해주죠. 조금 더 상승을 해주고 이제 저항 맞고 횡보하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이더리움클래식 한번 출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모두 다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 드릴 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멤버십 회원방에 대해서 댓글이 많이 달리는 걸 알고 있습니다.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고, 멤버십 회원방은 어떻게 하냐면요, 코털도사 등급이 카카오톡 방이 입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료 리딩방은 안 해요. 유료 리딩방은 안 하는데 거의 뭐 유료 리딩방식으로 지금 변질이 되어 가고 있긴 하지만, 추천 종목도 알려드리고 본인들이 타고 있는 거 매수 매도, 재매수 매도, 재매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 모든 한 가지 한 가지 코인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조금 모르겠다, 조금 매도를 어디 지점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하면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이긴 합니다. 아무튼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튼 성투 많이 하셔가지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화이팅입니다.